고린도후서 일 장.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마시아의 예슈아의 사도가 된 바울과 형제인 티모테가 코린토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아카이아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편지를 씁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슈아 마시아로부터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빕니다. 자비의 아버지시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슈아 마시아의 아버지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그분은 온갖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위로로 온갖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로 하여금 위로할 수 있게 하십니다. 마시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처럼 마시아로 말미암아 받는 위로도 우리에게 넘칩니다. 우리가 고난받는 것도 여러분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고 우리가 위로받는 것도 여러분의 위로를 위함이니 우리가 겪는 똑같은 고난을 여러분이 겪을 때에 잘 견딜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에 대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여러분이 고난의 참여자들인 것처럼 위로의 참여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형제들이여, 우리는 아시아에서 있었던 우리의 고난에 대하여 여러분이 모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너무 힘에 겨워서 남은 삶에 대하여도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이 이런 사형 선고를 받게 된 것은 우리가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를 일으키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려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큰 사망에서 우리를 구하셨고 계속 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그분께 두었으니 그분께서 우리를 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기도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많은 사람이 자기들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를 보고 감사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참으로 우리의 자랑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 여러분에게는 더욱 하나님의 순전함과 정결함 안에서 육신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였다는 것을 우리 양심이 증언합니다. 참으로 우리는 여러분이 읽거나 알 수 있는 것들 외에 다른 것은 쓰지 않으니 여러분이 끝까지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습니다마는 우리 주 예수의 날에 여러분이 우리의 자랑거리이듯이 우리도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될 것입니다. 이 확신 때문에 내가 여러분에게 먼저 가기를 원하였으니 여러분에게 갑절의 은혜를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는 도중에 여러분에게 들렀다가 마케도니아로 가서 마케도니아에서 다시 여러분에게로 돌아가서 여러분의 도움으로 예후다로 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결정할 때 과연 내가 경솔하게 행동하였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계획할 때 육신에 따라 계획하여 예, 예 하면서 아니요, 아니요 하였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니 여러분에게 하는 우리의 말이 예 하면서 동시에 아니요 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 즉 나와 실바노와 티모테에 의하여 선포된 하나님의 아들 예슈아 마시아는 예와 아니오가 아니라 그분 안에는 예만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분 안에서 예입니다. 이 때문에 그를 통하여 우리는 아멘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를 여러분과 함께 견고하게 하셔서 마시아께로 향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분은 우리를 봉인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그 보증으로 영을 주셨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증인으로 불러서 말합니다. 내가 코린토에 더 이상 가지 않은 것은 여러분을 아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믿음을 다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기쁨과 함께하는 동역자들입니다. 참으로 여러분은 이미 믿음에 견고하게 섰습니다. 이 장. 참으로 나는 여러분에게 다시는 슬픔을 주지 않기 위해 가지 않기로 스스로 결정하였습니다. 참으로 내가 여러분을 슬프게 한다면 내게서 슬픔을 당한 사람 외에 나를 기쁘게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이런 것을 쓴 것은 내가 갈 때 나를 기쁘게 해야 할 사람들로부터 슬픔을 당하지 않기 위함이고 여러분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여러분 모두의 기쁨이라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나는 큰 고난과 마음의 괴로움을 가지고 많은 눈물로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슬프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특별히 여러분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나를 슬프게 하였다면 나를 슬프게 한 것이 아니라 과장하지 않고 말해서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 모두를 슬프게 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충분한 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오히려 그를 용서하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아무쪼록 그런 사람이 지나친 슬픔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때문에 내가 여러분에게 권면하니 그를 향한 사랑을 확실히 보여주십시오. 참으로 내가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이 모든 일에 순종하는지 여러분을 시험하여 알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게 무엇을 용서하면 참으로 나도 용서합니다. 만일 내가 무엇을 용서하였다면 마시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해 용서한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사탄에게 이용당하지 않기 위함이니 참으로 우리는 그 사탄의 생각을 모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마시아의 복음을 위하여 트로아에 갔을 때 주님 안에서 내게 문이 열렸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형제 티토를 만나지 못하여 내 영이 불안해서 그들을 작별하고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그 마시아의 안에서 항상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각처에서 그의 지식의 향기를 드러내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마시아의 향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죽음으로부터 죽음에 이르는 향기가 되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향기가 됩니다. 이런 일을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파는 많은 잡상인들과 달리 순전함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아 하나님 앞에 선 자처럼 마시아 안에서 말합니다. 삼 장. 우리가 다시 자신들을 추천하기 시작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어떤 사람들처럼 여러분에게 보일 추천서나 여러분에게서 받을 추천서가 필요해서입니까? 여러분이 바로 우리의 편지입니다. 우리 마음에 기록되어 있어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고 읽힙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섬기는 마시아의 편지라는 것이 드러났으니 이는 잉크로 쓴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육신의 마음판에 쓴 것입니다. 그런 확신을 우리는 그 마시아를 통하여 하나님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나왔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우리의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언약의 사역자가 되기에 충분하게 하셨으니 그 새 언약은 글이 아니라 영으로 된 것입니다. 참으로 글은 사람을 죽이지만 영은 사람을 살립니다. 만일 죽음의 사역이 돌판에 새겨진 글자로서 영광스럽게 되었다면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을 쳐다볼 수 없었으니 이것은 없어질 그의 얼굴의 영광 때문이었습니다. 영의 사역은 얼마나 더 영광스럽지 않겠습니까? 정죄의 사역에 영광이 있다면 의의 사역은 얼마나 더 영광이 넘치겠습니까? 참으로 이런 점에서 영광스럽던 것이 넘치는 영광 때문에 이제 더는 영광스럽지 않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없어질 것이 영광스러웠으면 계속 남아있는 것은 얼마나 더 영광스럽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담대하게 행동합니다. 우리는 자기 얼굴의 광채가 없어지는 결과를 이스라엘 자손이 쳐다보지 않게 하려고 자기 얼굴 위에 수건을 덮은 모세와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이 완고하여 참으로 오늘날까지도 그의 수건이 옛 언약을 읽을 때에 남아 있습니다. 수건이 벗겨지지 않는 것은 마시아 안에서 그 수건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까지도 모세의 글이 읽힐 때 그들의 마음에 수건이 덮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로 돌아설 때 그 수건은 벗겨집니다. 주님은 영이십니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수건을 벗고 주님 영광의 얼굴을 거울을 보는 것처럼 보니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광으로부터 영광에 이르는 형상으로 변화된 모습입니다.